안녕하세요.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. 아, 카라스님 엄청 잘 두시는 분인데
음, 저분 그 고등, 고, 고등마로 두시는 분 아닌가?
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이 변칙 포진을 많이 차리시던데 칠십이 퍼센트죠. 귀마 쪽 찾기를 먼저 안 열었기 때문에 먼저 열겠습니다. 진마 진출하고 일단 면포 놓고, 이분 이제 변형 포진으로 공격적으로 두시더라고요. 일단 면포 놓고요. 일단 장군 불러봅시다. 이 포로 아마 넘길 겁니다. 정형포진 안 차리시더라고요. 변형포진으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두시더라고요. 상 나가서 졸달라고 하면은 아, 올리고 고등마로 두시면서 차가 나중에 이렇게 들어서겠다, 그런 의도가 좀 있으신 것 같고,
뭐 고등마 항상 고등마를 좀 고집하시더라고요.
일단 귀마 나가고 아마 상이 나오겠다 그런 의도 같은데 포를 이렇게 넘겨서 지켜도 되거든요. 치겠다는 얘기죠. 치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올리면은 차가 여기 들어서겠다. 밀면은 양, 마로 양득 때리더라고요. 이분이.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상으로 양득 치자고 하니까 아, 그냥 올리고 두시네. 당기면은 다시 들어가게 되는가요? 쫓고 합시다. 쫓아버리죠. 고동마가 이런 자리에 있는 게 좀 불편하니까 쫓아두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한번 밀어주고요. 차가 들어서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여기도 밀어서 합병하는 그런 수도 있습니다. 혹시 차 열면은 여기가 이제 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한번 지켜주고요.
지키면서 저 상, 상자리에 마도 걸리죠.
아, 이렇게 때리고 또 마가 나오겠다 이런 거네요.
음,
장군이니까 어, 먹으면은 마가 또 나오겠다, 그런 의도신 것 같습니다. 먹고 합시다. 마 나오면은 포로 또 때려버리는 수도 있거든요. 마가 선수를 걸리고 장군 치고 들어오겠다는 거죠. 먹어봅니다. 이런 거는. 짤없죠. 우리는. 오면은 포로 다시 넘어가면서 차를 걸고 이렇게 두면 됩니다. 괜히 뭐 상대 그대로 더 줄 필요가 없죠. 상대가 원하는 대로 더 줄 필요가 없고, 귀상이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당기면 또 먹으니까 먹으면 이제 끼우는 수도 있네요. 당겨봅시다. 당기는 수가 좋네요. 포로 먹으면은 차가 끼우는 수 더 보겠습니다.
홍지표님 어서오세요.
네, 홍지표님 어서오세요. 포가 먹으면은 차가 여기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포가 넘어간 거고, 차가 이렇게 나중에 또 들어설 수도 있거든요. 공을 지금 내리지 뭐하네. 내리면 여기를 먹네요. 그죠? 사람 올립시다. 사람 올려주고 귀상도 진출하고요. 지금 후수인데 양사등을 지금 둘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수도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. 차가 뭐 올라서고 차가 이렇게 돌면서 이쪽으로 공략하는, 그러면 이렇게 또 내려오거든요. 일단 봅시다. 아니면 그냥 공을 내려서 수비를 하는 수가 또 괜찮아 보이네요.
상이 나오셨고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 틀어서 수비를 합시다. 어차피 양사등을 하더라도 차가 이렇게 지키는 수가 좀 존재를 하네요. 그냥 수비하고 두겠습니다. 영 점 오 점 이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지 않고.
저 차 옆에 조리 올라오는 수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.
자, 이거 밀어서 먹으면 상을 먹는다.
네.
뭐 그럴 수도 있는데, 음, 뭐 천천히 둡시다. 마가 먼저 나가면서 걸어버리고 먹어버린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올리겠습니다. 올리고 밀면은 마 뜨죠. 차를 먼저 걸고 포를 이제 좀 넘겨서 이쪽은 이제 면줄 좀 약하게 만들겠다, 그런 의도, 의도가 있는 듯 합니다. 일단 국내에서 수비하겠습니다. 포나라고. 그죠? 이렇게 두면은 제가 얘기했죠. 이게 마가 뜨면서 차를 먼저 걸어버리고 먹어버린다고. 이제 뜹시다. 떠가지고 차를 먼저 걸어버리고, 음, 먹으면 이렇게 먹겠다 이건데, 먹으면 차로 먹었을 때 지금 상으로 치더라도 포장군에서 마가 먹질 못하거든요. 그죠? 마가 먹질 못하는데 여길 때리고 난데 마가 이렇게 뜨는 수가 있습니다. 이해가시죠? 먼저 때리고 뭐 안 먹을 수가 없죠. 상황에서 차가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. 먹으면 마가 이렇게 뜨면서 면포하고 여기를 걸겠다는 겁니다.
음, 이거 마가 다리가 돼주면서 차도 걸리죠.
지금 지금은 이제 상이 차를 걸고 있기 때문에 먹을 수밖에 없죠. 안 먹을 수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빠지면 다시 그냥 돌아와 버리거든요. 아, 이렇게 오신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면은 아, 여기를 먹는다 이런 거네요. 이렇게 가면은 그래도 이제 뜨는 수가 있거든요.
음,
상 죽이고 상이 이렇게 뜨면 면포 걸리기 때문에 차를 먹겠죠. 마로 먹지 뭐합니다. 포장군이니까. 그리고 마가 뜨면서 면포를 잡아 먹어버리는 그 수 노릴게요. 이해가시죠?
음,
차가 그냥 말을 먹을 수, 아, 차가 그냥 상을 먹을 수 있습니다. 포장군이니까. 그리고 이제 면포 잡으러 살랑 떠버리는.
음.
마가 차를 걸고 마가 포를 거는 요런 수를 노렸는 거죠.
다리가, 다리가 되면서.
근데 뭐 긴상 뜨는 수도 있습니다. 마가 차를 걸었기 때문에 포로 또 때릴 수 있거든요. 네, 또 봅시다. 그죠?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먹으면서 양포가 다 걸리죠. 뭐 살 올리더라도 먹으면은 또 장군이 있거든요. 이렇게 이해가시죠? 살 올렸다. 마로 먹는다. 사로 먹으면은 상이 되면서 포장군에 또 이 차가 죽는 그런 수가 또 있고요. 이러면 이제 여기 먹어버리죠. 먹어버리고 먹으면은 아, 여기를 때린다. 먹으면 끼운다 이런 얘기인데 이렇게 뜨는 수도 있네요. 나중에 먹는다. 끼운다. 먹으면 이제 차로 끼우겠다 이거고, 면포를 일단 먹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면포 먹어버리고 먹어버리고 먹었을 때 포로 뭐 말을 때려버린 수도 존재를 하네요.
먹고 장군 치면은
음,
뜨겠다 이거죠. 이렇게 장군 치더라도 마가 빠지겠다 이런 거고요. 그죠? 먹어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냥 먹고 갈게요. 이런 거는 그냥 먹어버리는 게 낫습니다. 먹어보고 마가 제일 무서운 기물이기 때문에 끼우면은 끼우는 수 있죠. 상이 장군 때려버리고 넘어가는 수 있거든요. 상장군이 선수죠. 일단 오빠 장군 모르고 장군 응수 받으면 넘어가겠습니다. 그죠? 네. 그리고 차가 먼저 한번 빠져볼 수도 있겠네요. 차가 먼저 빠져서 외통을 먼저 보는, 그죠? 먹으면 장군의 차로 못 막죠. 상이, 상이 있으니까. 차가 먼저 빠져봅시다. 차가 먼저 빠져보고 먹으면 장군 모르겠다는 겁니다. 장군이 통이죠. 포를 먹더라도 차장에 차로 받아갔을 때 먹고 들어가니까 외통 나옵니다. 외통. 지금 사로 응수를 해야 됩니다. 사로. 그럼 이제 넘어가겠다는 거죠. 네. 이 차의 자리가 좀 좋네요. 이 차가 나가가지고 이런 앞장 치는 수가 참 좋은데 달콤한 자리인데 여기가 좀 좋은 자리를 잡고 있죠. 얘가. 다음에 이 포 넘어오면 됩니다. 지금 먹질 못한다고 얘기 드렸죠. 이 장군에 그냥 갑니다. 이 장군에 넘어오고 우리 친구 포는 이제 다시 넘어오고 여기 먹을 수 있겠네요. 여기 여기 먹으라고 주고 이 먹겠죠. 뭐 억울하니까 하나 죽었는데. 다음에 이 차가 빠지는 수 있습니다. 이 장군 있거든요. 이 장군 쓰는 수가 있나? 쓰는 수가 있네 또. 이 자리 잡아야 되겠네요. 그죠? 이 자리 잡고 이 앞장군을 노리겠습니다. 이 자리 잡는 게 좋네요. 이 장군. 그러면 이제 요렇게 가죠. 대차하겠다고. 먹으면, 대차가 아니죠. 이제 차를 죽이면서 먹으면은 장군에 보내겠다. 요렇게 가볼 수 있겠네요. 그죠? 빠지는 수. 빠지는 수가 좀 도와주는 수인가? 일단 나갑시다. 먹으라고 주고 먹으면 이 앞장군은 외통이다 이거죠. 먹질 못합니다. 먹으면은 이장 그냥 가버리거든요. 줄차를 좀 세워볼 수 있거든요. 줄차 세워가지고 대차하겠다. 이런 수 둘 수 있고요. 한, 한 칸 빠져볼게요. 한 칸 빠져가지고 장군 불러버리겠다. 외통 먹겠다 이거죠. 뭐 가버리면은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먹고 장군이 이제 끝나는 거죠. 아, 이렇게 밀어버리시고. 이 뭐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이렇게 가면은 이 차가 올라오겠다는 얘기 같네요. 그죠? 아, 이런 수 좋네요. 이렇게 오면은 이 차가 올라오겠다 이거네요. 어, 그래도 뭐 대차 갑시다. 대차 가고 차가 이렇게 올라오겠다는 거죠. 먹고 난 뒤 이제 상이 빠지게 되는 수비를 어떻게 하긴 하셨네요. 네.
음,
먹고 합시다. 정리하죠 뭐. 기물 정리해버리고.
음, 뭐 상이 빠지면서 두면 될 듯합니다. 차가 이런 자리 오면은 지켜주고 병을 못 먹습니다. 앞장군에 가니까. 그죠? 이 자리에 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졸 달라고 가볼까요? 여기를 달라고 가볼 수도 있겠네요. 달라고 갑시다. 김을 달라고 하는 게 좋네요. 달라고 가고 이 자리 오면은 그냥 먹을게요. 아, 장군이 이제 사로 받겠다 이거네요. 딱 한번 지켜주고 여기 먹으면 그냥 여기 먹을게요. 그렇게 가면 되겠죠. 바꿔먹기니까. 먹으면 먹고 다음에는 상장 상장 상장을 방비하신 거고, 그러면 사선 상으로 양득 치겠다. 끝났죠. 이거는 뭐 피할 수가 없으니까 올리면 이제 먹어, 먹고 들어가 버리니까 상으로 뭐 양득은 무조건 맞, 맞을 수밖에 없고 그냥 뭐 이렇게 종료될 것 같습니다. 점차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 뭐 죽어도 뭐 관계없고요. 때리고 먹고, 그죠? 여기서 끝나게 되는 겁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잘 놓습니다. 복귀 잠시 해볼게요. 초반에 변칙적으로도 많이 두셨는데, 네, 장군 불러가지고 이제 변칙적인 포진 이분이 좀 많이 차리시더라고요. 이분이 승률이 좋습니다. 신기력이고 칠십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이분이 절대 못 두는 분이 아닙니다. 제가 여러 번 도왔는데 이 포진을 좀 많이 고수를 하시더라고요. 제가 한 번에 저번에 한번 도봐가지고 좀 응수법을 알고요. 밀어가지고 양득을 피했고 이렇게 쫓, 쫓으면서 이제 고등마가 나왔을 때는 면상도 그렇고 항상 병으로 쫓아버리는 게 좋습니다. 마가 멀리 좀 보고 이러기 때문에 쫓고 두는 게 좋고요. 상황에 걸리니까 합병했는데 또 치고 이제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. 항상 그랬지만 이 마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장구 치겠다 이런 거죠. 걸어놓고 이제 만약에 피하면은 장구 치고 들어오거든요. 공, 공을 내리면 여기 또 이렇게 장구 치면서 차가 죽어버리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냅다 먹으면 됩니다. 냅다. 실전처럼 냅다 먹어버리면 되고요. 점수는 조금 손해지만은 이렇게 이제 형태 갖추고 하는 게 낫습니다. 먹어버리고 이렇게 가면서 이제 초 잡고 가는 거죠. 이제, 이제 선수 잡고 가는 거죠. 찾기로 확보하면서 먼저 기물을 걸고 가지 않습니까? 지금 장구 치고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포가 넘어갔고요. 먹지도 뭐하죠. 만약에 먹으면은 바로 여기 달려가거든요. 마달로 가기 때문에 마가 피하는 수도 있는데 또 뭐 때리고 뭐 그런 수가 또 존재하기 때문에, 아니면 뭐 장군 치고 또 끼우고 이런 수도 있죠. 그런 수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두셨고, 이런 식으로 좀 수비하면서 뒤에 흘러갔고요. 여기서 좀 많이 기울었지 않았나. 졸병대 붙이면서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마가 나가면 어차피 차가 걸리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지켰는데 먹고 가면서, 그죠? 상에 또 차를 거니까 먹으면 아까 얘기 드렸죠. 먹으면 이렇게 뜨니까 양파 걸리거든요. 여기랑 여기랑. 포를 살리고자 뭐 이렇게 넘어가면은 먹고 장군 물고 또 들어가니까 좀 괴롭죠. 이 포도 죽어버리고 뭐 공틀면 또 먹으면서 또 마에서 또 차가 걸리고 굉장히 괴롭거든요. 이러면 이 뭐 장군도 있고 이런 수 때문에 네, 그런 수로 안 두셨고 여기서 이제 차로 이렇게 지키신 거죠.
저 중앙상으로 졸 때리는 수도 있지 않아요, 지금?
지금은 여기 때린 수도 있고 여기 뜨는 수도 있죠.
음,
여기 뜨는 수로 아까 얘기하신 것 같은데 네, 여기 뜨는 수가 있는데 뭐 이렇게 또 지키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음.
그죠? 뭐 지금은 또 여기를 거는, 거는 기물이었기 때문에 마가 뜨더라도 뭐 장군도 있고 뭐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 뭐 안 될 거 없고, 그래가지고 이 수로 안 떴고 긴상 뜨면은 이제 차로 막겠죠. 차로 차로 이렇게 막을 거 없고 상이 이렇게 돌아오고 이렇게 떠야 되는데 뭐 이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좀 더 공격적으로 둔 거죠. 실전에는 이제 상을 죽이면서 포장이니까 그냥 먹으면 되고요. 그죠? 마가 못 먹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마가 뜨는 수로 둔 거죠. 포를 걸면서 요렇게 두면서 마로 또 차를 거는 요런 수를 좀 노렸습니다. 여기서 이제 조금 많이 갈렸죠. 승부가 또 이제 포, 양포가 다 날아가게 되면서 요렇게 좀 뒀고요. 여기서 뭐 끼웠다 왔지만은 먼저 또 장군이 선수라 가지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